무조건 갈롬. 네, 반갑습니다. 자, 네옴프로젝트. 자, 출발했죠. 자, 실적 우상향 진행 중이고요. 해외 시장에서의 호재 또한 발생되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 매수해야만 하는 이유 잠시 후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 여러분들 어, 이 톡방에서, 여러분들 무료 톡방에서 어, 수익난 종목입니다. 자, 십일월 십오일에 추천해드렸던 제이에스티나 이천오백삼십오 원 어, 매수 진입한 이후에 어, 오늘 어, 급등이 발생됐어요. 십 퍼센트가 넘는 어, 강력한 슈팅이 발생이 됐고요. 보유하신 분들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두 번째는 서암기계공업입니다. 자, 마찬가지 십오일에 여러분들 추천 나왔던 종목인데, 자, 요 종목 역시 오늘 십삼 퍼센트가 넘는 폭등 발생되면서 어, 수익권 어, 매도가 여러분들 가능하셨습니다. 수익 축하드릴게요. 그래서 두 종목 십 퍼센트 이상 수익 발생됐고, 자, 어제 같은 경우에는 모아데이터 이천이백오십 원에 추천이 나가서 상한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오늘 추가적인 상승폭까지 계산을 하면 약 이십오 퍼센트의 수익이 매수 하루 만에, 보유한 지 하루 만에 발생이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톡방 입장하셔서 실시간 종목 받으시려면 영상 하단에 카톡방 링크 클릭하셔서 입장이라고 남겨놓으시고 나가시지 마시고 기다려주시면 초대 링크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희림입니다. 자, 희림은요, 올해 삼 분기 매출이 전년 대비 상승이 나오고 있는 지금 상황이고, 지금 이 상반기 해외 부문의 매출이 지금 삼십육 퍼센트나 지금 증가를 하는 호실적을 견인하는 그런 흐름이었습니다. 자, 우선 지금 희림이 올해 들어서 해외 시장에서의 선전이 있었고요. 경기 악화에도 매출을 끌어올리는 모습이며, 이러, 이 같은 추세는 어, 올해 계속해서 이어질 것이다. 이렇게 여러분들 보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윤석열 정부가 이 부동산 규제를 잇따라 풀면서 재건축 설계, 그다음에 리모델링에 대한 어, 호재 청신호가 어, 밝혀진 상황이고요. 자, 특히 해외 출, 해외 매출에 대한 실적 전망을 밝히는 이 청신호는요, 바로 이 네옴 프로젝트입니다. 이 사우디아라비아에서요 진행될 이 네옴시티 사업은 어, 굉장히 큰 규모로 이루어지게 되는데, 총 사업비가 총 칠백십 조에 달할 정도로 규모가 매우 큰 만큼 시장의 판도를 뒤흔들 수 있는 파급력은 충분하게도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따라서 네옴시티 관련주 해서 여러분들이 어, 관심 있게 여러분들 지켜보실 필요 분명히도 있을 것 같고요. 최근에 과열 구간으로서 어, 이 지정이 됨에 따라서 주가 조정이 일주일간 이루어졌죠. 보시면 일 단계, 이 단계 상승 나오고 나서 이날 투, 투자 경고가 들어왔거든요. 그러면서 일주일간 어, 일주일 조금 넘죠. 조정을 좀 받고 있는데 조정의 깊이에 따라서 반등의 가도도 어, 달라질 것이다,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 어, 반등은 여러분들 다시금 시도가 나오게 어, 되겠죠. 어, 그래서 조정에 대한 이 깊이 체크 이후에 여러분들 매매 신호 어, 다시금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누, 매매 신호 여러분들 받아 보실 분들은 어, 무료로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하단에 카톡방 링크 클릭하셔서 입장이라고 남겨놓으시고 나가시지 마시고 대기해 주시면, 대기해 주시면 어, 여러분들 초대 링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